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딸이 태어났을 때 저도 다른 부모님들처럼 제 딸이 누구보다 잘 자라길 바랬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영재는 아니더라도 누구보다 영리하고 똑똑하길 원했어요. 그런데 제 아이는 다른 아이들보다 많이 느렸어요. 매번 가는 길도 잘 못 찾았고 물건이 섞여 있으면 자기 물건을 못 찾았어요. 7살 때 숫자와 한글을 배울 때는 어찌나 어려워하던지 박사학위 논문도 이렇게 어렵게 쓸까 싶을 정도였어요. 그때는 아이가 느리고 부족한 것만 보였지 제 아이에게도 뛰어난 능력이 있다는 건 보이지 않았어요. 제 아이는 글로 생각을 표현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났어요. 그리고 초등 저학년의 수학 계산은 어려워했지만 초등 고학년 이후의 복잡한 수학 개념이나 어려운 서술형 문제는 이해를 잘했어요. 전형적으로 수학보다는 언어 감각이 뛰어난 아이였던 거죠. 다만 그게 남들보다 좀 더 양극단으로 나눠져 있는 아이였어요. 제 딸과 반대로 천재처럼 보이는 아이도 있었습니다. 유치원 같은 반 친구였는데 12개월이 지나자 혼자 책을 보기 시작했다고 해요. 처음엔 그림을 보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글자를 알고 읽고 있었어요. 엄마는 아이가 천재라고 생각했고 원하는 만큼 책을 보게 했어요. 12개월 된 아이는 하루 종일 책을 봤고 1년 뒤에 아이는 후천적 자폐 스펙트럼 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엄마, 아빠, 그리고 세상과 상호작용을 시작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를 책을 읽느라 놓쳤기 때문이었어요. 남들보다 몇 배는 빨리 발달한 그 아이의 인지 능력이 사회성에는 치명적인 영향을 줬던 거죠. 최고의 장점인 줄 알았던 것이 최악의 단점이 되거나 최악의 단점인 줄 알았던 것이 알고 보면 최고의 장점인 경우를 종종 봅니다. 어렸을 때 집중력이 부족하고 산만했던 아이가 있었어요. 선생님은 이 아이의 부모에게 아이가 머리가 둔하다고 말했어요. 사실 그 아이는 산만하고 머리가 둔했던 것이 아니라 호기심이 많아서 새로운 것을 탐구하려는 성향이 강했던 거였어요. 그 아이는 커서 발명왕 에디슨이 되었습니다. 또 어떤 아이는 어렸을 때 성격이 반항적이었어요. 하지만 이 반항심은 기존 권위에 도전하는 리더의 중요한 자질이 되었습니다. 이 아이는 제2차 세계대전에서 영국을 승리로 이끈 수상 처칠입니다. 어렸을 때 말을 더듬었던 아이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런 언어적 한계 덕분에 비언어적인 사고 능력이 크게 발달해서 남들과 다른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 아이는 유명한 상대성 이론을 만들어낸 아인슈타인입니다.
머리가 둔하고 반항기만 있고 말도 더듬던 그 사람들이 알고 보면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알아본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바로 그분들의 부모님이었습니다. 만약 그 부모님들이 그 단점들을 그저 고쳐야만 하는 단점으로만 봤다면 어땠을까요? 에디슨의 산만함을 누르려고 앉아있는 훈련을 혹독하게 시켰다면, 처칠의 반항기를 누르려고 강제로 복종시켰다면, 아인슈타인의 말이 느리다고 계속 말하는 훈련시키는 데만 집중했다면 그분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우리는 아무도 그 이름을 알지 못할 수도 있고 어쩌면 그 사람들은 자신이 멍청한 사회 부적응자라고 생각하면서 평생 불행하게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우리가 지금 우리 아이들에게 그러고 있지는 않나요? 생각해보면 제가 제 아이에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이가 크는 걸 보면서 느낀 건 한 가지를 유난히 못하는 아이도 그와 반대로 특별한 재능을 가진 부분이 반드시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아이의 단점을 반드시 고쳐야 할 문제로만 봤지만 이제는 그 단점이 오히려 최고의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아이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6년 동안 학교 보건실도 잘 못 찾는 아이에게 길을 못 찾는 게 나쁜 게 아니야. 더 중요한 곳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런 거야 라고 말해줍니다. 영어 단어 하나 외우는데 100만 년 걸리는 아이에게 암기 못하는 건 나쁜 게 아니야. 잘 까먹는 사람이 한 번 외우면 절대 안 잊어먹거든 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도 아이들이 게임하느라 학원 숙제를 못했나요? 그렇다면 무언가에 몰입할 수 있다는 건 나쁜 게 아니야. 너는 그런 집중력을 세상의 중요한 일을 위해 쓸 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라고 말해보면 어떨까요? 상황만 악화시키는 공허한 잔소리보다는 훨씬 아이들에게 울림을 주는 말이 되지 않을까요? 아이들은 믿는 만큼 잘한다고 하죠. 저는 아이는 알아봐 주는 만큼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단점을 장점으로 알아봐 줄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부모님밖에 없습니다. 부모님이 아이의 단점을 장점으로 봐줄 때 그 단점은 최고의 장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이표 공부의 낙수맘이었습니다.